특별히 해야 할 운동이 필요성을 못 느껴서 무슨 저 잇몸 일으키기를 하고 뭐 그런 걸 해보질 않았어.
후톡하고 계시네요.
근데 술 담배를 또 안 하니까.
술 담배는 요즘에 좀 안 한 거지. 뭐 전에 조금 했지.
저 안 덮어서?
많이나 먹었어도.
어, 저거 미- 예민한 사람이 있죠?
안 덮어서 저, 어, 저 덮어서 뒤집어놔야 되거든.
이게 또 있잖아. 이거는 이거 꼭 닫아야 돼요. 이거는 이거 꼭 닫아야 돼요. 이거 말르면은
아, 그렇지. 어.
아니, 잠깐만,
말르면
닫아야죠.
잠깐만요.
물티슈로도 못 써.
집어넣고.
음. 물티슈로 역할을 못해 말르면.
음.
과자 먹은 입으로 다 이제 그냥 자면
아니, 자, 아니, 자, 아니, 잘려는 거 아니야.
그러면 이가 상하니까.
어.
그러니까 피곤하긴 하겠다.
근데 네.
그러니까 얘도 피곤하긴 해. 왜냐면 아 너무 해야. 있어가 자 빨리 닦아야 돼.
초등학교 친구들한테 하는 얘기 아닌가요?
어. 재훈 입장도 이해돼요.
내가 보니까 아무래도 피곤한 것 같아. 얼른 조금 눈 부셔. 눈 붙이셔.
아니, 눈을 붙이지는 않을 거, 않을 거고. 그냥 좀 잠깐 기대 있으려고. 잠깐만 좀 기대 있을게.
아, 자리를 피하시는 것 같은데.
어, 뭔가.
네, 뭔가.
아,
아버지 뭐해요?
그냥 앉아있어.
여기서 좀 쉬지.
응?
티비라도 좀 보지.
그래, 여러분. 아휴, 아휴, 어떻게 돌아가는가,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가. 보자.
올 봄에 개나리와 진달래 등 봄꽃들이 평년보다 사흘에서 엿새 정도 빨리 필 전망입니다.
오늘 입춘이고 내일이 보름이네, 보니까.
아, 오늘이 입춘이야?
응.
그럼 내일은 뭐라고?
입춘이라는 뜻이 무슨 뜻이야?
말 그대로
응.
봄이 온다.
어, 그렇지.
음.
그렇지, 그렇지.
봄이라는 얘기야.
그럼 내일은 뭐라고요?
보름, 대보름, 정월 대보름.
내일이?
어, 일 년 중에 가장 첫 번째 보름.
음,
보름이 뭐야?
보름이 보름이지 뭐야.
아, 보름이 며칠을 보고 보름이라 그래.
십오 일,
오케이. 아까 삼 일을 뭐라 그랬지?
퀴즈야, 퀴즈.
삼 일, 사흘,
응.
어.
그렇지. 그러면 사 일을?
사일을, 사, 나, 나흘.
나흘. 그래.
근데 그걸 왜 <laughs> 그 할아버지들만 쓰는 용어 아니야 그거?
그렇지 않아. 그 용어를 잘 헷갈려가지고 하면 실수하는 거지. 그렇지?
웃으면 안 되지. 혹시 그런 경우에 실수하지 말라고 내가 얘기하는 거지. 그런 거는 한 가족이 늘 일상화 했을 때 하는 건데 너는 일, 그런 일상화 하는 거는 아니었잖아.
그럼 알았어요.
흥미를 가져야 되는데 흥미를 안 가지면 이런 말을 얘기해도 잊어먹는데 흥미를 가져야 되는데 그냥 관상으로 들으면 이거 백 번 얘기해도 못, 못 알아, 저, 이해를 못 하는데.
아버지, 그 얘기는 나중에 해요.
아니 그런 시간 날 때 자꾸 얘기를 해줘야지. 언제 그런 얘기를 해야 돼?
나중에 해요.
그것도 하나의 효 아닌가?
<laughs> 안 멈춰. 아버지는 안 멈춰. 어, 재원 씨도 이제 힘드니까 아버지 그만하시죠. 예. 아, 만약에 이 재원 씨 아버지가 우리 아버지였다.
우리도 백 번 한 번쯤은 싸우고
저렇게 얘기하신다. 그러면은 아 저는 자주 못 찾아뵐 것 같아요. <laughs> 너무 귀여우신데 아 지금은 재원 씨 편을 좀 들고 싶은 게 아, 너무 그냥 계속 폭격하시니까 두 분의 입장이 너무 이해가 갑니다.
이해가 돼요, 진짜.
예.
알았어.
효자촌에서 알려드립니다. 효자촌에서 촌장님이 깨우시네.
지금 즉시 아들은 어머니 아버지의 무릎을 베고 잠들어 주세요.
어? 여기서? 어떻게? 야! 지금 당연해서 바로 여기서 무릎 빼고 자라고?
아니 우리 실시간으로 씨씨티비 보면서 지령 내리시는 거예요?
아니 타이밍 뭐야?
이렇게 날카로울 때 같이 갑자기 아버지 무릎에다가
무릎을 와
그런
이게 짜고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아 리얼이야. 지금 이재원 씨 표정 봐봐요.
지금 즉시?
지금 즉시.
아이고 아버지 <laughs> 어떻게
무릎을 베고 잠들으래요.
잘 됐다 잘 됐다. 어.
아들이?
네.
그래. 그리고 여기를 비고 이렇게 누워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게 좀 아, 잠깐만 추워가지고 여기. 아니 이거 다리가 아파서 어떡해.
하라는 대로 해야 돼. 지금 여기서는 이유 불문하고.
군대도 아니고.
무릎을 베고 잠들으라고?
응.
진짜로?
잠들어 달라고? 씻지도 않았는데 뭐 잘해 갑자기?
여기 자.
괜찮겠어?
응, 괜찮아.
무릎 괜찮아?
응, 응.
아니.
자, 주무세요.
있어봐.
엄마 나는 이게 유경험이다 보니까 진짜 잘 수 있을 것 같아.
응. 자, 자려니까 자야지 뭐.
아 얘는 진짜 잘라 그러는 거야. 이부자리 세팅하는.
자장자장 해줄게. 응. 아이고, 아이고, 자자, 자자.
엄마 사랑해요.
어, 그래, 그래. 아이고, 자자.
어머님도 준비가 돼 있네요. 등받이 하시고 지금.
자자.
아유, 편해 보인다.
진짜 애기 같으네. 자자. 큰 애기.
애기야, 애기야지.
큰 애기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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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엄마, 근데 엄마 그렇게 하니까 잠이 안 와요.
알아? 그러면
잠이 안 와요.
<laughs> 장난이야.
여기서 잠 못 잘.
바닥에 차면 방송 어떻게 방송을 줄까?
아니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아?
아 다리 아플 텐데.
아파도 그건 내가 참을 테니까.
아유.
응. 그럼 이제 사흘 나흘 얘기를 다시 한번 시작.
안 돼, 안 돼.
아 이거 하지 마요. 아 숨 막히게 왜 그래?
아유.
한숨 자. 어, 아니 엄마 편한 포지션을 취해봐.
아이고, 효자다.
여기는 뭐 그냥 완전 진짜 어렸을 때 그 애기와 엄마.
어, 엄마가 편하게. 어, 아니 아니 엄마가 편해야지.
편입이라고. 엄마를. 응, 펴. 아이고. 아. 고개가 편해?
어머니가 좋아하실 거예요. 왜냐면 멀리 또 떨어져 살았잖아. 오래 떨어져 살았는데 오랜만이니까 지금 우리 애기가.
좋은 이벤트네.
항상 저렇게 토닥토닥 되나 보다 진짜.
아기 때 모습을 보는 것 같았어요. 나도 모르게 이렇게 등을 이렇게 토닥토닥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아이고 참 많이 커서 이제 늘 생각이 그거지 뭐. 잘 자라줘서 예쁘구나. 언제 이렇게 컸니?
우리 아픈 손가락 장남 현배.
듀오 좋다.
어머, 난 준범이가 누워있는 줄 알았어.
<laughs> 아, 어디?
무슨 생각해?
어릴 때 재워주던 생각.
나?
응.
언제?
애기 때.
엄마 내가 엄마가 했던 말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말이 하나 있다 최근에.
뭐?
뭘 것 같아?
몰라.
돌아갈 수 있으면 우리 어렸을 때로 한 번만 돌아갔으면 좋겠다.
응.
어, 찡하다.
아, 니네 어렸을 때로?
어. 왜?
그때는 엄마 직장 안 다니고 그냥 집에 가, 집에 가, 있, 있어서 있고 싶어서.
아.
있고 싶어져서.
아 그랬어?
응.
직장 안 다니고?
응.
그랬을 것 같아 다시 돌아오면?
응.
왜 내 새끼들 크는 거 눈에 담게?
담기도 하고 비 오는 날 우산도 갖다 주고 비 오는 날 우산도 갖다 주고.
엄마 우산 얘기 기억하는구나.
기억도 하고 마음도 아프지.
엄마가 아까 그 얘기 딱 하는데 어, 마음이 너무 찔리는 거야. 아, 왜 그랬을까? 이천 아, 몇 년도야? 그때 디디피에서 박람회를 하는 게 있었는데 제가 그때 총괄 디렉팅을 마쳤어요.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저희 어머니가 일을 하시고 계셨기 때문에 그때도 못 오셨어요, 사실. 근데 너무 서운한 거예요, 그냥 그게.
그럴 때 있죠.
한번 질렀나?
그러길래 아 그래서는 안 되는데 제가 문자로 엄마 이 초등학교 때 기억나? 내가 우산 없어가지고 이렇게 있는데 다른 친구들은 엄마가 다 마중 나와서 우산 쓰고 갔는데 나만 우산이 없었어.
그럼 굉장히 소외감 느끼지 좀.
근데 난 그게 참 마음속에 참 아직도 있더라고. 근데 엄마는 오늘도 안 왔네? 이렇게 보는 거야 내가.
오늘도 안 왔네. 아.
아씨 괜히 해가지고 입이 방정이지 진짜. 아 괜히 해가지고 괜히 몇 년 동안 그걸 담아두고 계셨을 걸 생각하니까 너무 죄송스럽더라고.
아이고. 그런 어머니 마음은 어떻게 어떠셨을까 진짜. 못 가는 어머니의 마음.
그럼요. 아들 잘 키우려고 일하고 있는 건데.
다리 저릴 텐디.
안 저래요.
아, 근데 우리 어렸을 때 워킹맘은 진짜 부러움의 대상이었지. 뭐 아버지 회사 다니고 어머니 보험하시면 가는 집 가면 막 부잣집이라 먹을 게 너무 많더라고.
<laughs> 아, 이렇게 관점이 다르죠?
아, 갈 때.
아, 저는 그 생각했거든요.
예.
요즘처럼 그 고용 시간이 정해지지 않았기 때문에 어머니가 돈 더 많이 벌려고 야근까지 하셨어요.
맞아. 맞아, 맞아.
진짜 엄마는 잘 때 아이고 아이고 하고 자는 모습밖에 저는 못 봤거든요.
그렇죠.
어.
그래서 그런 얘기 하려고 했는데 <laughs> 부러웠다고 하니까.
아니 걔는 부모님 마중 안 나와요.
네.
지가 그냥 문방 가서 우산 사요.
아,
아, 우산 사가지고 막 이렇게 들고 다니니까.
어 그런 flex는 부러운데?
아, flex가 있지. 아버지가 머리를 이제
어휴 머리 이렇게 해주시네.
손을 만지시고.
어머, 어머, 어머.
아이고 아이고 아버님.
정말 뭉클해.
자주 이런 시간이 없다 보니까, 그죠?
재훈이 형도 편한가 봐.
어렸을 때 또,
아, 그죠. 온기가 확 느껴지지, 부모의.
어렸을 때 저렇게 눕혀놓고 재웠을 거 아니야, 아버지가.
손을 잡으면서 이렇게 누워있 이렇게 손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내가 손을 이렇게 하면서 그렇게 따뜻한 감을 못 느끼는 거예요, 내가요. 너하고 나하고 좀 이렇게 약간 가깝게 지내지를 못했었구나. 그게 또 생각이 나고. 에이치오티 그거를 안 하고 그냥 저하고 나하고 한 지붕 안에서 그런 생활을 했으면은 더 아들과 아버지의 관계가 더 아주 굳건했을 텐데.
아쉬움이.
어떻게 이런 미션을 생각해내셨대요. 너무 좋아요. 저희도 좀 힐링되는 것 같은데 보고 있으면서.
I've been on the road, I've been doing shows. Now we eating steak, remember sleeping on the floor. We still at the gas station when the time's go.
진짜 잠을 자나요? 어, 깼어.
어, 깼다.
어, 뜨거워. 뜨거워서 못 자겠어요. 너무 뜨거워. 어떡해. 이거 어떡해.
응, 게임, 너 게임인가 봐. 너 꽁지야 또.
아씨, 안 되는데.
어머니가.
시간 재고 있는데.
됐어, 이제 끝났어.
아, 정말.
다시 시작해도 안 돼.
그럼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세요. 십 분만 주세요, 십 분만.
안 돼.
방 너무 뜨거워.
뜨거, 다 뜨겁다고 그러네. 어, 이게 진짜 미션이 있나 봐요. 먼저 일어나면.
어, 그런 건가?
아, 방이 너무 뜨거워.
아니 다들 뜨거워서 일어나네.
아, 아, 방이 뜨거워.
어, 뜨겁지?
어, 이, 이, 이.
끝.
이거, 이 껐어. 아, 다리 저려?
아이고.
아유, 진짜 투닥투닥 해도 애정이 많아요.
야, 엉덩이를 대면 안 되지, 진짜.
개구쟁이.
옷이 너무 매려워.
뭐 어떻게?
엄마 대신 가서 혹시 화장실 갔다 와줄 수 있어?
어떻게 피티병이라도 하나 갖다 줄까?
지금 몇 시야?
열 시 반 다 됐어.
삼십 분째 이러고 있는 거야?
응.
내가 혹시 만약에 내 생각이 맞다면 이 배틀에서 지금 다 누워있는데 못 참고 일어난 애들은, 일어난 애들은 불효자인 거야.
응. 응.
아, 얘는 자, 얘는 자.
효자네. 여기 효자 확정이네요.
어, 얘는 자.
야.
효자 확정입니다.
얘 운이 좋아.
딥 효자. 네, 유경험자셔가지고 두 분 다 불편함이 없어.
어머니도 주무셔.
<laughs> 불편함이 없어.
노하우가.
그 저번에 못했었어요, 잘. 근데 요번에 또 효자촌 한번 갔다 왔다고 잘하는 거예요. 누울 수도 있는 거예요, 막.
이렇게 힘을 줘.
힘 주기가 좀 힘들어. 엄마, 엄마가 막 아니, 엄마가 다리가 아플까 봐.
손을 이렇게 할까? 내가. 하나도 안 힘들어.
아.
이제 못하겠다고 그랬거든요.
이거 어렵네.
기억납니다.
야, 이게 효자촌의 힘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어, 우리 엄마 무릎 눕는 게 뭐 어때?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잘 눕게 됐죠.
갈수록 갈수록 가까워지네.
아이고 아이고 어머니.
다리 좀 펴야겠다. 아이고,
아이고 어머님도 힘드시지.
어머니 다리를 먼저.
다리 아프시지.
힘들지.
이렇게 머리 두루 두루. 그렇지.
자, 근데 재환이는 뭐 방향을 서로 바꿔도 잘 자고 왔다 갔다 해도 잘 자고.
다시 원래 원래 그냥 그대로.
아 이제 편하네요. 이, 이 세팅이 편하네.
이 그림이 저희도 보기 편해요.
아 여기는 뭐 진짜 어머니가 너무 좋은 시간이지 지금 뭐.
한 시간 어머. 어머. 진짜 잘 잤나 봐.
진짜 잤다.
어.
꿀잠 잤어.
더 자, 더 자.
더 자네.
어머니는 괜찮다. 더 자라.
좀 잤어?
어. 또 어머니가 바랐던 시간이니까.
동현 씨는 좀 짠하네요.
음.
네, 오랫동안.
어.
좀 어리광 응성도 좀 부리는 그 시간이 또 인간에게는 주어지긴 하는.
그러니까 저, 저 온기가 얼마나 따뜻했을까요? 오랜만에.
짧지 않은 시간이었잖아요. 한 시간이 좀 넘었으니까.
네.
다리는 안 아팠어요?
저렸어요.
저리죠. 저리죠.
저리긴 한데.
저렸는데 저린 거랑 그래도 내 아이가 내 무릎을 베고 자는 그 행복이랑 했을 때 행복이 조금 더 컸던 것 같아요.
참으신 거야.
잘 잔 얼굴이다.
음, 행복해하는 얼굴.
아우 지겨워. 아. 삼십 분까지 좋았다?
응.
엄마 오랜만이야. 그치?
여기는, 여기는 게임이에요.
능력도 보이고 이사가 또 초등학교에서 열쇠 버리고 엄마 기억나 했는데 삼십 분까지 짜증이 확 나네 진짜.
오십구 분.
엄마 안 힘들어?
아니.
엄마도 삼십 분까지 딱 좋았지?
아니, 나는 괜찮아 지금. 한 시간 더 버틸 수 있어.
내가 안 돼. 내가 내가.
어떻게 일어날 텨? 어떡할겨?
아 열받네 갑자기.
그지? 지금 일어나서 너무 열받지?
본능적으로 승부욕이 있네.
응.
나 같으면 끝까지 버텨.
그건 엄마고 난 나야. 내 오줌이 매렵다고. 아까 삼십 분 전부터 매렵다고.
오줌은 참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빨리 가야지. 화장실은.
오줌은 참는 게 아니야.
어, 여기는 생각보다.
뭔가 이 장면이 왜 이렇게 그냥 쿨하냐.
이런 온기가 어쩌면 필요했을 수도 있어.
어머니 아버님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들은 효자촌 삼 번지로 와주세요.
아들들만 집합.
진짜 자고 있어. 아직도 자고 있어.
일어나세요.
어우.
일어나세요.
다리 아프죠?
아니야, 괜찮아.
어머 어머.
아 괜찮긴 뭐가 괜찮아.
괜찮아. 효자촌 삼 번지로 오랜다네.
아 네.
좀 잤어?
응.
옷 따뜻하게 입고 나가.
어, 씨. 효자촌 삼 번지가 어디야? 아, 오줌 매려. 아, 나 봐. 아, 나 진짜 짜증나네. 와. 어, 오줌 매려. 와.
어우.
와, 씨, 진짜 씨.
어.
화났다, 화났다. 독이 올랐다.
저기 제이슨, 한번 들어봐봐.
네?
나는 우리 아버지 생신이 이제 곧 칠십오 세시니까 칠십오만 원을.
형 칠백오십도 아니고 칠십오만 원이요?
방금 에이치오티비에서 칠십오만 원은 조금.
방금 나 저 형 대스타인 줄 알았는데? 쓰는 건 약간 쫌팽이스럽네?
괜찮아요, 제이슨 씨?
형 사업하지 않아요?
야, 뭐 배틀이 생겼나 본데요?
어, <laughs> 잠깐만.
야,
아들이 가만히 이렇게 내가 하는 걸 이렇게 가만히 보니까 약간 침착하지가 않은 것 같아. 생각 없이 막 이렇게 하는 것 같아.
집에서도 공격받고 밖에서도 공격받고.
난 나는 진짜 크다고 생각하는. 응.
그럼 더 두고 봅시다.
살이 점점 더 빠지셔.
으우, 으우. 아이, 참, 참 떨어지네.
어, 피곤해. 죽을 것 같아.
아.